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에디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난 1, 2월, 3, 4월 여행 코스 추천에 이어 1년 중 가장 제주 여행하기 좋은 계절인 5, 6월 여행 코스를 추천드릴 거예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주의 계절이기도 한데요. 이 초록초록한 늦봄, 초여름의 제주를 만끽하러 저와 함께 떠나보실까요? 첫 번째, 종달리와 지미봉. 제주도 동쪽 끝에 위치한 작고 예쁜 마을 종달리. 언제와도 참 정겹고 아름다운 동네이지만 이 계절에 특히 더 어울리는 마을입니다. 마을 곳곳에는 소박하고 작은 식당과 카페들이 많이 있고요. 종달리 여행의 백미는 바로 지미봉 오르기. 보기에는 낮아 보이지만 상당히 경사가 높은 오름으로 올라가기가 꽤 만만치 않은 오름인데요. 하지만 올라가면서 한 번씩 뒤를 돌아볼 때마다 놀라운 풍경에 감탄이 절로 나오는 오름입니다. 우도와 성산일출봉, 에메랄드 빛 바다를 한눈에 담을 수 있는데 힘들었던 오르막길의 땀방울을 충분히 보상받을 수 있는 풍경입니다. 날씨 좋은 날에 꼭 한번 올라가 보세요. 두 번째, 다랑시오름. 제주의 5, 6월은 오름의 풍경이 가장 예쁠 때인데요. 제주에서 가장 좋아하는 오름이 어디냐고 물어본다면 예전에는 용눈이 오름을 말했었는데 이제는 다랑시오름을 고를 것 같습니다. 오름이 꽤 높지만 다른 오름과 다르게 등산로가 완만하게 잘 정비되어 있어서 쉬엄쉬엄 천천히 올라가면 누구나 정상까지 갈수 있는 오름인데요. 오름 정상에서는 성산일 출봉, 우도는 물론 한라산과 여러 오름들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탁 트인 풍경을 만나게 되는데 괜히 다랑쉬 오름이 오름의 여왕이라는 별명이 붙은 게 아닌 것을 알수 있습니다. 특히 오름 정상에서 분화구를 따라 걷는 길이 길고 예쁘기 때문에 정상을 찍고 바로 내려오지 말고 한 바퀴를 꼭 둘러보고 내려오시길 추천드려요. 세 번째, 카페 편린. 오름을 열심히 올랐으니 이제 마른 목을 축이러 가 볼까요? 여기는 제주도 동쪽 용눈이 오름 근처에 위치한 카페 편린입니다. 아니 이런 곳에 카페가 있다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허허벌판에 아주 예쁜 건물의 카페가 하나 있는데요. 그런 만큼 카페에서 보는 창밖의 풍경이 너무나 목가적이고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음료의 퀄리티도 좋기 때문에 구자읍의 여러 오름들, 비자림 등을 걷고 나서 괜찮은 카페를 찾으신다면 카페 편린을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 비밀의 숲 다음은 유명한 SNS 핫플레이스인 안더로룸 비밀의 숲인데요. 비밀의 숲을 여러 번 가봤는데 역시 가장 예쁜 계절이 딱 지금인 것 같습니다. 다른 곳과 다르게 특이한 모양의 가로수와 예쁜 민트색 카라반이 설치되어 있는데, 제주이면서도 굉장히 이국적인 느낌을 주는 곳이라 인생샷 명소로 엄청나게 인기 있는 곳이죠. 다만 사람이 많으면 비밀이 없는 비밀의 숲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 이른 시간에 가서 한적하게 예쁜 숲길을 거닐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아침 미소목장. 여기 혹시 몽골인가? 라는 생각이 잠시 들 정도로 푸르른 초원이 펼쳐진 아름다운 대자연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제주시 월평동에 위치한 아침미소 목장인데요. 목장에 들어오는 순간 평화롭게 풀을 뜯는 젖소들을 보며 젖소 멍을 때리면서 힐링을 할수 있는 목장입니다. 너무나 맑고 푸르러서 보고 있으면 시력이 좋아지는 기분이 드는데요. 목장 부지가 꽤 넓어서 산책하기에도 좋고, 산책로 끝에는 아이유의 삼다수 CF에 나왔던 예쁜 나무 그네가 있어서 여기서도 인생샷 남길 수 있고요. 젖소들에게 먹이를 주는 체험도 할수 있어서 아이들에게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또한, 목장 내 카페에서는 목장에서 만든 산지직송 우유를 활용한 카페라떼, 아이스크림, 카이막 등 맛있는 음료와 디저트들이 있으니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네요. 여섯 번째 한라 생태숲. 다음은 오일육 도로 근처에 위치한 아름다운 숲인 한라 생태숲입니다. 여행객들에게는 근처에 있는 절물 휴양림이나 사려니 숲길이 인기가 더 많지만 한라 생태숲은 오히려 도민들에게 더 인기가 많은 숲길인데요. 2009년에 오픈한 한라 생태숲은 입장료가 따로 없지만 내부에는 굉장히 다양한 식물들을 볼수 있는 야외 식물원 같은 곳인데요. 숲길도 굉장히 넓고 테마별로 식물들이 많이 모여 있어서 보는 재미가 쏠쏠한 숲길입니다. 특히 제주를 대표하는 도화는 유채꽃, 수국, 억새, 동백처럼 유명한 꽃들이 아닌데요. 바로 참꽃이라는 꽃인데 한라생태숲에 있는 참꽃나무 숲에서 이 분홍색도, 다홍색도 아닌 오묘한 색깔의 참꽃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참꽃이 가장 많이 피는 시기가 5월 초중순이니 이번 봄에 꼭 한번 가 보시길 추천드려요. 일곱 번째 괴물 오름과 녹꿈의 오름. 앞에까지는 동쪽의 푸르름을 맛보았다면 이제 서쪽으로 가볼까요? 에어럽에 위치한 괴물 오름과 녹꿈의 오름을 추천드리는데요. 이 오름들은 모두 모여 있고 길이 연결되어 있어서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3개의 오름을 오를 수도 있는데요. 우선 괴물 오름은 오름 자체가 특별히 예쁜 오름은 아닙니다. 그런데 괴물 오름 정상에서 내려오다 보면 놀라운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넓은 들판과 방풍림, 그리고 뒤로 펼쳐진 피라미드 같은 모양의 노고메오름이 있는데 진짜 한 폭의 그림 같다라는 표현은 이럴 때 쓰는 거구나를 느낄 수 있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들판이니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리고요. 노고메오름은 좁은 노고메오름, 큰 노고메오름으로 나뉘는데 좁은 노고메오름에서는 아름다운 숲길을 거닐어 볼수 있고 큰 노고메오름에서는 정상에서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한라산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세 개의 오름 중큰 녹곰의 오름은 높이와 경사가 꽤 높기 때문에 제대로 운동화와 복장을 가지고 올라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덟 번째 카페 홀츠 에월에서 오름을 올라갔다 왔으면 저는 이 카페를 추천드리는데요 요즘 저의 최애 카페로 갈 때마다 행복지수가 팍팍 오르는 카페인 홀츠 에월입니다에월 애월 중산간에 숙소 단지 안에 위치한 통나무집의 카페인데 여기서 홀츠는 독일어인데요 카페 내부에는 유럽에서 건너온 듯한 다양한 식료품도 많이 판매 중이고요. 다양한 커피 음료와 베이커리들을 먹을 수 있습니다. 현재는 실내에는 자리가 없고 모두 실외 자리만 앉을 수 있는데요. 시원한 바람이 부는 햇살 좋은 주말에 커다란 나무 밑에서 달콤한 음료와 빵한 조각 먹고 있으니 이런 게 행복이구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너무 더워지기 전에 방문하면 딱 좋은 카페가 아닐까 싶네요. 아홉 번째, 영주산. 이번엔 남쪽 서귀포에 있는 오름으로 가볼까요? 다랑시 오름과 함께 저희 최애 오름 중한 곳인 영주산입니다. 영주산은 특이하게 소를 자유롭게 방목 중인 오름으로 오름을 오르면서 소구경도 할수 있는 정말 자연 친화적인 오름인데요. 이런 풍경 자체가 제주에서도 흔하지 않기 때문에 제주의 찐 자연 속으로 들어가고 싶은 분들은 영주산을 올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6월에는 정상까지 가는 천국의 계단길 옆으로 산수국이 예쁘게 피는데 이 풍경도 6월에만 볼수 있는 독특한 풍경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열 번째, 서기다원. 오름을 올라갔다 왔으니 푸르른 녹차밭에서 녹차 한잔 어떠실까요? 제주의 유명한 녹차밭으로 오설록이 있지만 오설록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유를 즐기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서귀다원은 규모가 엄청 크지는 않지만 그만큼 사람도 별로 없어서 한적하게 녹차밭을 거닐어 볼수 있고요. 인당 입장료 5천원을 결제하면 다원 내부에 위치한 카페에서 녹차와 황차를 마실 수 있습니다. 푸르른 녹차밭도 감상하고 바람에 울려 퍼지는 풍경 소리도 듣고 있으면 절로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는 공간입니다. 11번째, 세속각. 마음의 평화를 찾으셨으면 이제 신선 노름을 하러 가볼까요? 서귀포시의 유명한 관광지인 쇠속각에서는 나루배를 타고 쇠속각을 거닐어 볼수 있는데요 쇠속각은 한라산에서 내려오는 계곡물이 바닷물과 만나는 곳으로 깎아내린 듯한 절벽과 울창한 나무들, 옥빛의 물색까지 제주에서 가장 평화로운 곳이 아닐까 싶어요 나룻배 운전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제주도 전통 뗏목인 태우를 타고 유유자적 물 위를 떠다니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12번째 용년 구름다리 제주시 내에 세소각과 비슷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동네가 있는데요. 유명 관광지인 용두암 근처에 위치한 용년 구름다리입니다. 이 다리를 기준으로 동안두기 서안두기로 나뉘는데요. 이 다리 밑으로도 한라산에서 내려온 계곡물이 바다와 만나는 곳이 있는데, 분위기나 풍경이 세속각과 비슷해서 약간 미니 세속각 느낌이 납니다. 이곳은 따로 배를 타거나 할 수는 없지만, 흔들흔들 구름다리를 건너서 양쪽을 산책하는 재미도 있고, 용도함을 비롯해 주변에 맛집이나 카페도 많이 있고요. 특히 밤이 되면 다리에 조명도 예쁘게 들어오니까, 근처 횟집에서 식사하시고 밤 산책 즐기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열세 번째 함덕해수욕장. 제주를 대표하는 해수욕장 중 하나인 함덕해수욕장은 극성수기 한여름에는 너무나 많은 인파와 차량 때문에 크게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오히려 아직은 물놀이하기에는 조금 이른 5, 6월에 더욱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함덕해수욕장은 에메랄드 빛 물색이 가득한 넓은 바다가 정말 예쁘고, 특히 해수욕장 우측의 서우봉 오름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압도적으로 아름다운 바다입니다. 유명한 곳인 만큼 식당, 술집, 카페 등 편의시설도 상당히 잘 갖춰져 있어서 제주에서 딱한곳에 바다만 가야 한다면 저는 함덕해수욕장을 추천드리고요. 특히 6월부터 해수욕장에 여러 축제들이 열리는데 정렬의 쌀스페스티벌이 정말 재밌으니 날짜가 확정되면 꼭 축제날에 방문해보시길 추천드려요. 14번째, 협재해수욕장 동쪽에 함덕해수욕장이 있다면 서쪽에는 협재해수욕장이 있죠. 둘다 제주를 대표하는 해수욕장으로 협재 역시 한여름에는 인파가 굉장히 많이 몰리기 때문에 비교적 사람이 적은 5, 6월에 방문하시는 편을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협재해수욕장은 넓은 에메랄드빛 바다와 바다 한가운데에 떠있는 비양도를 같이 볼수 있는 곳으로 날씨가 좋을 때는 외국의 연어 유명 해수욕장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정말 환상적인 풍경의 바다입니다. 아직은 물이 차가워 물놀이는 힘들 수도 있지만 발만 담고도 좋으니 아름다운 협재바다를 한번 거닐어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특히 서쪽에 있는 만큼 일몰이 아름다우니 일몰까지 꼭 감상하세요 열다섯 번째, 산양 큰엄곳 다음은 제주의 깊은 원시림 속 반딧불을 만나러 가볼까요? 제주도 곳곳에는 곶자왈이라는 원시림 지대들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예쁘게 잘 갖춰진 곳이 바로 서쪽 한경면에 위치한 산양 크농 곳입니다. 대부분의 곶자왈은 지형이 거칠고 어두워서 한 바퀴 산책을 하기가 쉽지는 않았는데요. 산양 크농 곳은 여러가지 예쁜 포토존들을 설치하여 SNS에서도 꽤 인기몰이를 하고 있고, 일부 짧은 구간은 길도 예쁘게 닦여져 있어서 어린아이들이 산책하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또한 기존의 곶자왈도 잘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할 만한 서쪽의 산책길인데요. 이 산양 크는 곳이 있는 청수리에서는 6월마다 반딧불 축제가 개최됩니다. 해가 진뒤 마을 사람들의 통제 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캄캄한 곶자왈을 탐방하게 되는데요. 생각보다 훨씬 많은 반딧불을 감상할 수 있는데 반딧불 투어로 유명한 코타키나발루 등의 해외 관광지보다 훨씬 만족도가 높은 곳으로 점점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다만, 탐방 중에는 빛이 있으면 안 돼서 사진과 영상 촬영, 휴대폰 사용 등이 모두 금지되기 때문에 사진 자료를 남기기는 어렵고요. 직접 눈으로 이 생생하고 경이로운 순간을 꼭 담아가시면 좋겠네요. 16번째, 제주의 메밀밭. 지난 3, 4월에 봄꽃들이 제주를 물들였다면 6월부터는 제주의 여름꽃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6월 초쯤에는 들판을 초록색과 흰색으로 물들이는 메밀꽃을 볼수 있습니다. 메밀은 이모작을 하기 때문에 6월과 10월 모두 감상할 수 있고요. 제주도가 전국에서 메밀 생산량 1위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만큼 제주 곳곳에서 이 메밀밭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추천드리는 곳은 조천읍 와흘리의 와흘 메밀마을 주변인데요. 와흘리의 메밀들이 평화로운 주변 풍경과 잘 어우러져 더욱 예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마을리까지 오는 길도 정말 예쁘니까 초여름의 드라이브를 꼭 즐겨보세요. 17번째, 한라산 아래 천 마을. 제주의 메밀하면 생각나는 맛집이 하나 있는데요. 서귀포시 안덕면에 위치한 한라산 아래 천 마을입니다. 바로 앞에 메밀밭이 펼쳐져 있는데, 이곳은 마을 영농조합이 운영하는 곳으로, 마을에서 직접 기른 메밀과 다양한 식재료들을 활용해 건강한 메밀냉면을 먹을 수 있는 식당입니다. 냉면은 약간 평양냉면과로 담백한 맛인데 육수에서 느껴지는 은은한 육향이 매력적이고 특히 시그니처 메뉴인 비비작장면은 고소한 들기름향이 가득한데 역시 자극적이지 않고 건강한 맛이었습니다. 특히나 부모님들에게 만족도가 높은 식당이니 부모님과 함께 방문하시면 더욱 좋겠네요. 열여덟번째 휴엘이 다음은 제주의 여름을 대표하는 꽃인 수국을 만나러 가볼건데요. 첫 번째 수국 명소는 서귀포신 남원읍에 위치한 휴애리인데요. 휴애리는 제주를 대표하는 사계절 꽃들을 모두 볼수 있는 수목원인데, 그 중에서도 여름 수국이 가장 화려하고 아름다운 수목원입니다. 야외 정원에서는 구간별로 다양한 색의 수국을 만날 수 있고, 하우스 정원에서는 온기를 받고 자란 풍성하게 예쁜 알록달록한 수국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열아홉 번째 혼인지. 두 번째 수국 명소는 서귀포시 성산읍에 위치한 혼인지인데요. 혼인지는 제주도의 혼인 신화가 전해져오는 곳으로 제주의 기념문화재 중한 곳인데요. 이곳에서는 6월의 푸른 코발트 빛의 수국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동양적인 건물과 푸른 수국의 조화가 굉장히 이색적이면서도 너무 잘 어울려서 제주의 6월을 대표하는 명소 중한 곳이 아닐까 싶은데요. 수국과 함께 인생샷을 남기고 싶으시다면 혼인지에 꼭 방문해 보세요. 20. 번째 답단이 수국밭. 마지막 수국 명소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수국밭인 답단이 수국밭입니다. 수국은 땅의 지질 성분에 따라서 꽃색이 달라지는데요. 그래서 대부분 같은 땅에서 자라는 수국은 같은 색을 띠는데 답단이 수국밭에서는 바로 옆에 있는 수국들도 색깔이 모두 달라서 굉장히 알록달록하고 아름다운 수국밭입니다. 여기는 생긴 지몇년안 됐는데 매년 해가 갈수록 더 확장되고 예뻐지는 곳이라서 올해는 어떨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수국 명소예요. 현재 5월 말부터 오픈이 예정되어 있으니 6월 중순까지 이 아름다운 수국을 잔뜩 즐겨 보세요. 그리고 히든 스팟 엉또 폭포 헝떠폭포는 한라산에 굉장히 많은 비가 내렸을 때만 볼수 있는 폭포인데요. 제주의 6월 말은 보통 장마 시즌이라 폭우가 내릴 확률이 다소 높습니다. 물론 작년에는 마른 장마라서 습하기만 하고 비는 내리지 않았는데, 만약 여행 중 폭우를 만나게 된다면, 헝떠폭포를 관람하러 가시는 것도 괜찮은 여행 코스가 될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5월, 6월 제주도 여행하기 좋은 곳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보고만 있어도 눈이 초록초록해지는 예쁜 곳들이었죠. 진짜 이 5유월의 제주를 경험해보지 않으셨다면 제주를 제대로 본 것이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계절이니 이때 꼭 제주 여행을 즐겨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제주의 구석구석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